지난 회 제7부에서 이야기해드렸습니다. 량욱동은 잠시 시골에 있는 친인척 집에서 총상회복을 하고 있지만 장춘시의 모든 일들 움직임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었고 양욱동 형제들은 리명의 소식을 탐문했는데 드디어 지난번의 일이 밝혀졌다. 알고 보니 리명이 공안에 신고한 거였다. 그날 양욱동이랑 총기 난사로 충돌한 사람들은 공안들이었다. 공안은 소려한테도 찾아와서 리명이를 납치, 공갈, 폭행, 협박한 사람들 신분조회를 하자 본인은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진술했다고 양욱동한테 알려줬다. 그제야 양욱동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 리명이를 만나지 않는 한 그날 폭행 납치 사건은 아무 누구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지난번 공안들과 충돌 속에서 양욱동이 차량 번호판을 노출시켰을까? 양욱동은 매번 빗바지 나갈 때마다 가짜 번호판을 부착하기 때문에 지금 잠시는 안전하다. 며칠 뒤 제철민이 양욱동을 병문안 온다. 그리고 요즘 건달계에서 발생한 새로운 소식을 전해준다. 욱동아, 우리 덕계시의 건달 최대군이 지난날 자신의 집 앞에서 누군가에 의해 흉기에 찔려 사망했어. 그러자 양욱동이 묻습니다. 어? 가해자 몇 명한테? 제철민이 대답합니다. 가해자 한 명한테 당했어? 양욱동이 말합니다. 아, 그 가해자 그놈 일반 놈이 아니나 보네. 최대구도 덩치도 있고 주먹 좀 쓰잖아. 그리고 더욱더 제대 군인이었고 덕계에서 폭력계를 기세 올렸던 놈인데, 그리고 젊었을 때는 폭력계 대표적인 인물로 여겨졌던 놈이 한 사람에 의해 하룻밤 사이에 저 세상으로 가버렸다니. 아, 말도 안 된다 진짜. 제철민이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 말에 의하면 그날 최대군은 술을 너무 많이 마셨대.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쉽게 당하지 않았겠지? 양욱동은 최대군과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였지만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다. 하지만 이런 강인한 남자가 하룻밤 사이에 사라지다니 운명은 누구나 피할 수 없나 보다. 양욱동은 숨을 길게 들이키며 말한다.
아, 덕혜 이 지역은 여전히 위험으로 가득 차 있구나. <laughs> 우리 고향 사람들은 참 맹렬하다. 그렇다면 최대군을 저 세상으로 보낸 가해자는 누굴까? 가해자 이름은 동이라고 부른다. 중국 길림성 장춘에는 4명이 독한 놈들이 있는데 이름은 왕지, 좌홍무, 대리 녀석 리옹령, 그리고 동휘다. 동휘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고 형제는 없고 할아버지 댁에 얹혀 살다 16살이 되던 해 할아버지는 연세가 많으시고 몸도 안 좋으셔서 그를 군대로 보낼 수밖에 없었다. 군복무 기간에는 할아버지께서 병으로 돌아가셨다. 이 소식을 듣고 동희는 울었다. 이 아이는 어릴 적부터 할아버지를 모시고 살면서 어른들과 아이들한테 업신여김을 당해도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눈물도 흘리지 않았었다. 그는 부대에서 할아버지 빈소 찾아뵙지 못한 점 생각하며 너무 죄송해서 어쩌다 한번 눈물을 흘렸다. 그에게는 평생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딱 한 번 울었는데 그 이후로는 눈물을 흘린 적이 없었다. 동희가 늘 이렇게 말한다. <laughs> 이 세상에 나를 눈물 흘리게 할 가치 있는 인간은 존재 안 한다. 군복무 마친 동희는 장춘에 돌아와 군복무 시 받은 월급 1000위안으로 작은 월세방을 얻고 호텔 경비원으로 일하다가 며칠 안 되어 직장 때려치운다. 원인은 아주 간단하다. 호텔 경비원 월급 너무 적어서 씀씀이가 부족하고 늘 손님들 눈총을 받아서 그는 견딜 수 없었다. 평소에 할 일이 없이 여러 유흥업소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남을 도와 싸우면서 돈을 벌어 쓰고 했는데 동희는 싸움 하나만은 정말 잘했다. 특히 칼 잘 휘두르는데 어렸을 때부터 소문은 좀 있었다. 하지만 돈 없으니 늘 술에 취해 추태를 부리다가 술 마실 때면 이런 말만 한다. 내가 정말 돈만 벌 수 있다면 난 어떤 놈이든 저 세상에 보내줄 수 있는데. 이틀 뒤 동희 친구 흑형이라고 찾아왔다. 동희야, 어제 도박해서 5,000위안 땄거든? 오늘 밖에 나가 나랑 한잔해. 내가 쏠게.
동희가 부러운 눈길로 말한다. 형은 뭐래도 돈 잘 벌어서 솔직히 부러워요. 나중에 돈 벌 수 있는 기회 되면 이 동생도 좀 불러주세요. 여 며칠 집주인이 빨리 집세를 내라고 독촉해서 저를 여러 번 찾아왔는데 나 지금 돈 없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흑형이 말한다. 동희야, 너무 걱정하지 말고 돈 벌 기회 꼭 있을 거야. 그러면서 동희한테 중화담배 한 개비를 건네주고 담배에 불 붙여줬다. 그러자 동희는 담배 한 모금 빨아들이며 웃으면서 이렇게 말한다. 하, 비싼 담배는 역시 맛이 다르네. <laughs> 흑형도 웃으면서 동희야, 우리 진실된 우정을 위하여 한 잔 건배! 흑형은 42도짜리 소주 한 잔을 단숨에 들이켰다. 동희도 조금 술이 약함을 보이지 않고 단숨에 들이켰다. 흑형이 말한다. 동희야, 최근에 덕혜지역 겐달기에서 별명이 넷째형이라는 부르는 형이 있거든. 의리 하나는 끝내는 사람이야. 그 형이 하는 얘기는 덕계시의 최대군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넷째 형이 장사 못하게 방해하는 사람이래. 최대군이 이놈을 인간 세상에서 제거해 줄 수 있을까? 흑영은 말하면서 자신이 손으로 목을 긋는 신용을 했다. 그러자 동희가 말한다. 형, 이 일을 나한테 맡기세요. 흑영이 말한다. 아, 그렇지. 형은 내가 솜씨가 좋고 일처리가 깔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넷째 형 쪽에서는 일이 끝나면 10만 위안 너한테 주려고 해. 물론 우선 먼저 계약금 1만 위안을 주고 일이 끝나면 남은 잔금 9만 위안 주기로 했어. 흑영은 가방에서 1만 위안을 꺼내 동희에게 건넸다. 동희는 처음으로 이렇게 많은 돈을 받아보았다. 그는 마음이 설레임을 금치 못했다. 일이 끝나면 10만 위안으로 집을 사고 예쁜 색시여도 장가가려는 아름다운 상상에 빠졌다. 덕계시의 9월은 과일과 농작물이 익어가는 계절이다. 동희는 덕계시의 전람에서 볼품없는 여인숙에 묵었다. 그는 낮에는 자고 밤에는 나가서 범행 장소를 물색했다.
동희는 최대문 집 골목에 왔다. 최대군 집 맞은편에는 반미터가 넘는 낮은 담장이 있는데 안쪽에 있는 큰 마당에는 오랫동안 다듬지 않아 잡초가 무성했다. 동희는 낮은 담장 아래 큰 나무 밑에 앉아 이틀 밤을 꼬박 지새며 최대군을 기다려봤지만 최대군은 눈앞에 나타나지 않았다. 그는 심심할 땐 사과 몇 개를 따서 맛을 봤는데 허! 사과 맛은 새콤달콤 맛이 나고 상큼한 향기까지 났다. 셋째 날 되던 밤 12시쯤에 동희는 오토바이 경적소리에 깜짝 놀랐다. 그는 얼른 최대군의 사진을 꺼내 맞은편으로 달려오는 오토바이 불빛에 비춰 확인해보니 바로 이놈이 기다려왔던 최대군이었다. 최대군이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집 문 앞에 멈춰섰다. 동희는 손에 단검을 꼭 쥐고 살금살금 최대군 쪽으로 걸어갔다. 1m 정도 되어갔을 때 최대군 몸에서는 역한 술 냄새가 풍겨왔다. 최대군은 오토바이를 밀고 집 대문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바로 이때 동희는 빗으로 푹푹푹 찔렀다. 그러자 최대군은 아! 하는 비명소리 지르며 바닥에 쓰러졌다. 동희는 또 연속 몇 개 더 찔러줬다. 그만해라. 많이 묵었다 아이가. 최대군이 이렇게 인간 세상에서 증발했다. 동희는 일 끝나서 남은 잔금 9만 위안을 받고 다시 장춘으로 돌아왔다.